살려.
둥글게 둥글게
쫓아다닐 거야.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아, 뭔가 리즈 잘할 것 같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근데.
진짜? 진짜? 그냥! 왔어. 그냥! 왔어. 야, 됐어. 우리 뭔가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괜찮은데 근데 생각보다?
그래? 와우! 나나나 묶어 묶어 묶어.
두 개 같이 넘기고 사랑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사랑해. 사랑해.
아, 좋다, 좋다. 들어. 아, 언니! 할 수 있어, 언니라면. 생각보다 괜찮아.
살려줘.
시작.
이렇게 내가 뛸게.
아, 야, 뛰자.
어때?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당탕 크로스! 여기는 왜 우당탕이야?
오늘만 우당탕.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일단 저희 팀 대표 운동짱이 있거든요, 여기에.
나 내가
빰빰빰.
간다!
유진 언니!
빰빰빰.
완전 듬직합니다.
저요.
여기 약간 좀 자신 있게 나와요.
우리 언니를 봐.
당당하게. Let's get it.
너무 듬직해요. 저희 같은 곳에서.
자, 트램펄린이 먼저입니다.
화이팅! 리즈 언니 화이팅! 리즈 언니.
와, 이거 너무
리즈 언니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묶을 준비.
언니, 언니, 일로 와.
우다다다다 우다다다다 묶어 묶어 묶어.
나부터 출발할게.
오케이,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빨리 갈 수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주지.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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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넘겨,
돌아, 돌아. 발, 발, 발.
언니 다리.
다리 넘기고 시작.
우리 손으로 하트, 손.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다시 언니부터 해. 시작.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다시 언니부터 해. 시작. 하나.
아니야, 진짜 우리야. 진짜 우리야. 나 이거 들이막았어, 이렇게.
내가 이거 배로 배치기 했어.
비리 한 번 더. 저희죠?
저희죠?
이렇게.
제가 원영이가 완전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근데.
나도 했어.
야, 우리야. 야, 우리야, 솔직히. 야, 솔직히.
마지막에 내가 다리를 이렇게. <laughs> 원영이 다리 대박인데요.
원영이랑 레이가 거의 동시에 들어왔어.
우리 단합하자.
다 같이 1등?
그렇게 어렵다면
저희 다 같이 치겠습니다.
다 같이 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어떡해! 근데 난 자신 있어, 진짜.
우리는 하나다.
진짜 과연? 내 다리!
여기 팔!
가을, 유진, 원영.
아, 아쉽다.
우리 또 돗자리? 괜찮아. 좋아, 좋아.
제 다리가 먼저 들어왔죠?
제 팔이 이렇게?
아, 팔이? 역시 이렇게. 역시.
진짜 2m 다리.
2m 다리.
가실까요?
가시면 되는 거죠?
아이고, 좋다.
아, 너무 좋다.
아, 리즈.
왜 그렇게 다리가 길어가지고.
리즈 미안해.
땡볕으로 해?
이 젤리라도 주고 싶구나. 아, 시원해, 바람.
아, 너무 시원하다.
이 꽃향기도 너무 좋지 않아요, 언니?
레이, 이서 괜찮아요? 네, 재밌어요. 너무 재밌죠?
너무 재밌어요.
나는 진짜 너무 재밌어.
나도 진짜 재밌어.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진짜 제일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좋다.
아, 시원하다, 이 선풍기 바람.
너무 여유롭고 바캉스란 이런 건가?
이런 건가? 아, 좋은데?
나쁘지 않아.
날씨 좋다, 근데. 다음엔 꼭 이기겠다.
나 진짜 열심히 한다.
다음 게임도 이대로만.
맞아.
화이팅!
여기서 만나자.
오늘 끝까지.
헤어지지 말자, 우리. 역시 승리는 달콤하구려.